긴급! 대전 땡땡회사에 네 시 반까지 급하게 물건 보내야 되는데 확인해줘. 빨리 보내야 할 텐데 어떻게 해야 하지? 퀵? 서울에서 대전까지? 너무 비싸. 금액 두려워서 못 불러. 고속버스 배송? 터미널까지 직접 가야 되잖아. 받는 사람도 번거로워할 듯. 터미널에 사람 없으면 어떡해. 개인 간 배송 서비스도 당일로 저렴하게 이용할 순 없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제 투게더스가 배송 서비스의 넥스트를 제안합니다. 급한 서류, 개인 간 당일 배송, 상할 수 있는 음식, 저렴한 해외 배송? 어떻게 보내지? 배송분의 물품과 도착지를 입력하면 곧바로 플레이어와 매칭이 됩니다. 투겟어스 어플 하나만으로 누구나 유저가 되어 배송 서비스를 신청할 수도, 플레이어가 되어 배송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죠. 유저는 전국 어디서나 편리하고 안전하게 당일 배송 서비스를 제공받고, 플레이어는 집에 갈 때, 여행할 때 내 목적지와 가까운 곳에 물건을 가져다 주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요. 실시간으로 배송의 위치를 조회하거나 내가 원하는 장소, 시간에 물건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젠 개인 배송 편리하게 시작해보세요. 불편했던 배송 서비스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투게더스.